샬롬 말씀묵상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일 수요일 말씀묵상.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. 사사기 육 장 십육 절 상반절 말씀. 마틴 루터 킹은 흑인들의 지위를 되찾는 꿈을 품고 그 꿈을 확산시킨 지도자입니다. 당시 흑인을 포함한 유색 인종들은 백인들과 같이 학교에 다닐 수 없었고 투표할 권리도 없었습니다. 심지어 함께 예배 드릴 자유도 없었습니다. 킹 목사가 흑인들의 권리를 찾기 위해 운동을 시작할 때 엄청난 협박이 있었습니다. 폭탄이 집 베란다에서 터지기도 하였고 폭행을 당해 갈비뼈가 부러지고 얼굴이 찢어지기도 하였습니다. 이런 일들로 점점 지쳐갈 때 마음속에 음성이 들려왔습니다. 의를 위하여 일어나라. 진리를 위해 일어나라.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할 것이다. 결코 너를 떠나지 않겠노라. 인생의 크고 작은 위기 가운데서도 붙잡아야 할 것은 너와 함께 하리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. 주님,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보게 하소서. 여호와 니시. 오늘 말씀 다시 봅니다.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. 사사기 육 장 십육 절 상반절 말씀. 샬롬.